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지방 빠지는 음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주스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그야말로 음료인데 지방이 빠지는 최고 음료는 물론 물입니다. 수분 부족이 당신을 살찌운다. 제가 수분 정말 강조 많이 하잖아요. 음식 조절하고 운동 조절하자면 그래도 안 빠지면 내가 하루에 물을 몇 잔 먹고 있는지, 하루에 적어도 일 점 오 리터 이상, 뭐 이 리터까지 먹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챙겨봐야 되는데요. 수분 섭취는 정말 아무리 지나쳐도 이게 부족한 게, 일단 수분을 섭취하면은 안에 우리가 평상시 먹는 음료수, 뭐 커피 말고도 나도 모르게 에너지 드링크, 뭐 주스, 뭐 무가당 음료 이런 것들을 드시는데 물을 계속 많이 먹다 보면 그런 음료를 줄이니까 나도 모르게 칼로리 섭취를 제한한다 그러고요. 그런 거 아니더라도 물이 들어가면요, 포만감을 일으켜서 음식을 먹을 때 하루에 먹는 양이 줄어드는 그런 결과를 보이고 있고, 또 물을 충분히 먹으면 신진대사를 올린다 그래요. 우리 왜 나이 들면서 기초대사량 떨어지고 다이어트하면서 음식 줄이면서 기초대사량 떨어지고 요 걱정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물만 잘 먹어도 평상시 내가 먹는 거에 오백 씨씨만 더 추가로 먹어도 신진대사율이 보통 이십에서 뭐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된다는 그런 논문 보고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물을 강조해도 어, 원장님 저 물 비려서 못 먹겠어요. 어, 원장님 저는 물 넘기는 걸 못하게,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지방 빠지는 음료, 제가 물 대신 먹을 수 있는 그런 음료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첫 번째는 채소수예요. 어, 무슨 말이냐, 물론 채소는 이렇게 원물로 드시는 게 식이섬유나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비타민, 미네랄 좋긴 하지만 이 물을 갖다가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저도 여름에 이렇게 많이 하는데 물 일 리터 이렇게 통에다가 넣어놓고 그 안에다가 오이 깨끗이 껍질 닦아서 몇 조각 넣으신다든가, 아니면은 오렌지나 뭐 내지는 귤을 넣기도 하고, 사과를 껍질째 깨끗이 닦아서 넣는 것도 괜찮고요. 저는 딸기도 넣어봤어요. 물론 하루 지나면 좀 딸기가 이렇게 좀 너무 이렇게 좀 물르긴 하지만 물에서 딸기 맛이 나니까 굉장히 좋고, 뭐 요즘 뭐 민트도 있고요. 또 고수 좋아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고수를 좀 띄워서 물을 넣으셔도 의외로 요 채소수, 과일수가 도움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레몬수 있죠. 레몬을 갖다 좀 껍질을 깨끗이 닦아갖고 레몬 안에 넣으면 레몬이 비타민씨도 많이 있긴 하지만 이 안에 산성분들이요, 우리가 뭐 위산이 너무 과다해서 속쓰림도 문제지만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위산 저하증이 많아요. Oh, no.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먹어도 안에서 위산이 살교를 못하고 그냥 내려가서 또 장의 유해균들, 특히 비만 뚱보 생겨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레몬수를 드시면 안에 위산 저하도 좀 개선이 되면서 장까지, 장내 마이크로바이옴까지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 지방을 태우는 백차인데요. 여러분 녹차는 좀 들어보셨죠? 이 녹차, 백차, 뭐 우롱차, 흑차 이런 것들이 이 가공 방법과 이 발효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물론 녹차도 지방분해 효과 있습니다. 녹차 드셔도 되는데 녹차가 좀 떫어서 못 드시는 분들은 저는 이 백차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 백차는 발효를 굉장히 최소한으로 한 거라 이 어린잎을 막 덮거나 막 비벼서 건조하지 않고 아주 약한 발효를 한 거라 그래요. 왜 백차냐면 요 잎에 하얀 요 솜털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백차라고 하는데, 요걸 우려내면 녹차하고 달리 떫은 맛이 없고 약간 뭔가 달달하면서 어, 고소하기도 하고 어, 이 맛이 다른 이 녹차의 종류보다 조금 더 목 넘김이 좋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어, 응용하시면 좋고요. 이 백차는 우리가 지방 제거 뿐만이 아니라 몸 안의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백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세 번째는 생강차인데요. 뭐 생강차 여러분들 겨울에 많이 드시잖아요. 저도 어릴 때 감기 걸리거나 하면은 저희 어머니 꼭 이렇게 주전자에다 생강을 갖다가 깨끗이 닦아갖고 덩어리채 뭐 한두 덩어리 넣어서 주셨는데, 요 생강도 특히 우리 현대인들 스트레스 많이 있는 분들, 특히 스트레스로 피부에 막 트러블도 많고 다리도 잘 붓고 이런 분들은 요 생강차를 갖다가 뜨거운 물에다가 이게 생강 덩어리를 좀 몇 개 넣으시고 그거 갖다가 식힌 다음에 그냥 먹기, 그런 뭐 얼음을 넣어서 드셔도 되고, 이렇게 생강차를 드시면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생강차를 물과 함께 드셔도 되고, 네, 마지막으로 어, 제가 어느 책에서 보니까 요 사과 계피수가 생각보다 이 지방분해 효과가 있다 그래서 저도 요즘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제가 채소수 과일수를 할 때 물 일 리터에 사과 조각조각 넣었다 그랬잖아. 근데 이거를 계피물에다 같이 넣는 거예요. 우리가 계피하면 여러분들 시나몬하고 헷갈리는 분들이 있는데, 계피하고 시나몬은 같은 게 아니죠. 종이 다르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시나몬이 조금 더 달달하고 좀 향이 좀 달짝지근하고 그렇다면 계피는 좀 매운맛이 있어요. 그리고 계피가 약리학적 특성이 있어서 우리 한의사 선생님들이 좀 더 약으로 쓰는데, 요게 안에 있는 쿠마린 함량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차이가 있다 그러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시나몬 뭐 커피에 뿌려 먹는 거, 요거는 일반적 식품으로 많이 쓰는데, 계피는 우리가 주로 수정과라든가 또 이제 뭐 음식 같은 거, 뭐 고기 냄새, 생선 냄새 좀 안 나게 할 때 쓰기도 하죠. 근데 요 계피를 갖다가 특히 지방분해 효과가 있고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우리가 인슐린의 감수성을 좋게 한다는 그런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좀 내가 당이 좀 높다, 제가 말씀드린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 어, 나름대로 좀 당뇨 과거력이 있다, 이런 분들은 이런 사과 계피수가 좋은데요. 만드시는 방법은 그냥 계피를 갖다가 덩어리로 사시면은 요거를 끓는 물에 한 십 분 끓였다가 첫물을 좀 버리시고 한 시간 정도 끓인 다음에 식혔다가 사용하는 게 좋고, 저는 이제 계피가루를 사봤는데 계피가루는 일 리터 물에 요 큰 어른 숟갈 한 숟가락 정도, 보통 요 계피가루가 한 일 리터에 하루에 한 삼에서 한 육 그램 정도가 좋다고 하니까 한 티스푼 정도 넣으셔갖고 팔팔팔 끓인 다음에 요거를 식혔다가 사과를 갖다가 조각을 넣어서 사과 계피수를 드시면 계피와 사과의 향이 있는 물이기 때문에 어, 지방분해뿐만이 아니라 여름에 그냥 차처럼 마시는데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주스가 아니라 지방을 분해하는 음료를 말씀드린 게 결국은 이게 물이잖아요. 물인데 일반 물을 잘 못 먹게 되면 우리가 나도 모르게 탈수가 되면 이 안에서 신장이 충분히 이게 수분이 많이 섭취가 돼 일을 하는데 신장을 일을 못 하다 보면 결국은 신장하고 간하고 해독기관인데요. 간에다가 일을 정말 넘기고 자기는 신장의 기능이 떨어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간에서는 해독 기능도 하다 보니까 당대사나 지방대사를 잘 못하게 돼서 결국 지방분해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식사 조절도 중요하고 운동도 중요하지만 요 꼼꼼하게 물을 잘 챙기시는데 일반 물을 못 드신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지방을 분해하는 음료를 만드셔서 지방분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